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동안에는 이론 공부를 하다 보니까 사주풀이를 못했었어요. 다시 사주를 풀어볼까 하는데 오늘 풀이할 사주는 올해 28살 된 아가씨의 사주예요. 28살이 되면은 아주 꽃다운 나이이고 인생의 황금기라고 할 수가 있는데, 자, 사주 구성을 보면 정축년 임자월 신사일 병신시에 신금의 일간으로 태어났어요. 오행의 구성을 보면 일단 목이 사주 원국이나 지장간 어디에도 목이 없어요. 그래서 이 목은 일간 신금한테 재성에 해당하는데 천지무재성인 천지무재의 사주가 됐죠. 그리고 나머지 화토 금수는 사주에 비교적 골고루 있어요. 그리고 자월에 태어났으니까 조후가 좀 필요하지 않느냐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사주는 화가 좀 많이 있죠. 여기 천간에 두 개가 있고 일지에도 사화가 있어가지고 조후는 그다지 시급하지 않은 그런 사주가 됐고, 그리고 이제 이 자월의 신금, 그러니까 자월에 태어났죠. 그러니까 득령하지 못하고 득지하지 못하고 이래서 신약한데 자월에 태어났단 말이에요. 그래서 상관격의 사주가 됐는데 이것을 좀 더 이제 완전 찐 상관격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이 97년 같은 경우는 97년에는 IMF도 있었어요. 나라에 큰 사건이 있었죠. 97년 이 12월 7일은 요때가 이제 대설이 들었어요. 12월 7일이 대설인데 이 사주는 12월 5일에 태어났어요. 그러니까 정작 자월에 태어났다기보다 해월 끝 무렵에 태어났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 해중에 봉기죠. 임수의 기운을 많이 받는 거죠. 그러니까 찐 상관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임수의 사령을 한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뭐 사령을 어디에 했느냐라고 하면 이제 임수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기 때문에 임수의 사령을 했다. 그래서 상관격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사주의 특징은 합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정임 합이 됐고 또 병신합, 사신합, 이 사화도 자수하고 합을 해요. 자사합, 자축합. 완전히 천지가 합판이죠. 합이 엄청 많은 그런 사주인데, 자, 이렇게 우리가 합이 많은 사주는 우리가 어떤 사람이라고 말을 하냐면은 일단 정이 많은 사람이에요. 그리고 누구한테나 다 친절하고 모두에게 다 잘하고 그러다 보니까 만인의 사랑을 또 많이 받을 수가 있는데, 그런 반면에 자기 신념이나 뭐 무슨 확고한 이런 것들이 없고 그냥 술에 술 탄 듯 물에 물 탄 듯 좀 우유부단하면서 줏대가 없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다가 이 정임합이 있죠. 이 신금일주가.
정임합이 된 거는 우리가 이제 정임합은 장정지합이라고 해요. 장정지합은 젊은 남자하고의 어떤 관계 이런 거를 말하고 또 음란지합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실제로 정임합이 있으면 약간 그런 애정사의 문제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주는 합이 이렇게 많은데다 또 정임합이 되고 하니까 아무래도 정조관념이 좀 많이 부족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결국은 이 사주는 사랑을 쫓는, 인생의 가장 큰 의미는 사랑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사주이고, 자, 일간 신금의 특징은 어떤 거냐면, 신금은 우리가 이미 잘 다듬어진 가공된 보석, 뭐 금은 보석 요렇게 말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미 가공됐기 때문에 함부로 다루면 안 되죠. 그래서 이 따뜻한 화, 그러니까 연약하기 때문에 이미 다듬어져서 연약하니까 따뜻한 이 화가 이걸 따뜻하게 환하게 비춰줘야 되고, 또 물속에서 깨끗하게 씻겨야 되죠. 그러니까 요 임수, 상관 이 수가 찰랑찰랑하게 항상 차 있으면서 반짝반짝 빛나면서 이렇게 빛이 있어야 이 사주는 이 신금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 신금 일주가 그런 조건을 모두 다 갖췄죠. 그러면 이렇게 그런 조건을 모두 다 갖췄다는 거는 미인의 조건을 다 갖췄다라는 뜻이에요. 실제로 이 신금 일간을 가진 사람들은 피부가 좋으면서 미남 미녀가 많기도 해요. 근데 요렇게 또 합이 많고 이렇게 수와 화가 적절하게 이렇게 잘 돼 있는 사주는 더욱더 외모가 출중하다고 할 수가 있는데, 실제로 이 사주는 굉장히 예뻐, 외모가 아주 뛰어난 그런 사주예요. 그러니까 신이 특별히 사랑을 해줘서 예쁘게 태어나게 해준 그렇게 신의 편견을 뭐 받았다라고 할 만큼 어려서부터 굉장히 뛰어나고 예쁜 외모를 가졌었는데, 이제 중고등학생이 되면 이제 그 여자로서 성숙미가 풍기면서 여성스러움을 갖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세련된 외모로서 여신급의 그런 외모를 가졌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런 여신급의 외모를 갖고 있으면 남학생들이 그냥 지나가지는 않겠죠. 모든 남학생들의 마음을 설레게 했고, 그러다 보니까 공부는 뒷전이 됐고, 이 사주가 이렇게 이제 상관격이 있으니까 공부는 좀 안 하겠죠. 뒷전이 됐고, 오로지 연애와 본인 외모 가꾸는 거에 더 신경을 많이 쓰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래서 어려서부터 요때죠. 이제 10대 때부터 이제 오는 남자 안 맞고 가는 남자 안 잡는 금사빠녀라고 할 수 있죠. 금방 사랑에 빠졌다가 또 금방 헤어지고 그렇게 하는 금사빠녀가 됐고, 그냥 하여튼 연애 박사가 된 거죠. 요럴 때. 근데 요거를 이제 직업, 그러면 이제 요런 사주는 어떤 직업을 가져야 되느냐라고 말을 하면은 일단은 이제 관이 이렇게 있으니까 자기만의 독립적인 일을 한다거나 사업을 한다거나 창업을 한다거나 전문적인 영역이라기보다는 그냥 회사 생활을 꾸준히 하는 것이 제일 좋고, 그러니까 억지로 한다면 회사 생활을 꾸준히 하는 것이 좋은데, 근데 회사에 들어가도 이렇게 인물이 뛰어나고 그리고 또 본인 자체가 사랑받기를 원하고 있기 때문에 누가 옆에서 푹 찌르기만 해도 넘어가는 그런 사람이죠. 그러니까 좀 정조관념이 약하니까 해픈 여자라고 할 수가 있는데, 실제로 회사 생활을 하면 그런 문제를 많이 발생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회사 생활을 한다고 해도 순탄하게 회사 생활을 잘 할 수는 없고, 그리고 이제 뭐 두 번째로 가장 좋은 거는 많은 남자를 차라리 상대하는 유흥업에 종사하는 것이 가장 좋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너무 수려하고 빼어나고 예쁜 외모, 이렇게 합이 많고 성격도 좋고 누구나 다 받아주는 이런 사주로 갖고 태어나서 오히려 더 인생이 힘든 그런 사주가 됐어요. 그리고 이제 이 사주는 신약하니까 토와 금이 오면은 좀 나은데, 그 운이 안 오죠. 이 어려서부터 갑인 을묘 이렇게, 그러니까 이 신약한데 식재관으로 사주가 이렇게 가다 보니까 운이 그렇게 크게 받쳐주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려서부터 공부보다는 연애를 하면서 목생활을 시키니까 계속 뭐 관을 추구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됐고, 또 이제 이 갑인 대운에 인목이 오면은 사주가 이제 이렇게 사신합이 되는데, 이때는 또 인사신의 삼형살이 되죠. 그러니까 우리가 형이 된다는 것은 얽매이고 묶이고 무언가 이렇게 좀 매여 있다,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이제 이 인중에는 또 병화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관이, 정관이 딱 제대로 들어왔잖아요. 그러니까 요때 결혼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병인대운, 그러니까 끝 무렵에 한 20살 무렵이 되면은 그때 이제 정유년 병신 정유가 이렇게 들어오면은 요때 이제 뭐 병신년이 돼도 사신합이 되고, 또 정유년이 되면은 정임합하죠. 여기에 정임합하죠. 또 이 유금이 사유축 이렇게 돼요. 그러면서 또 인사신 이렇게 완전 합과 형으로 묶이니까 요때 결혼을 하게 되는 거죠. 정유년에. 그래가지고 이제 이 결혼 생활이라는, 결혼이라는 것으로 자신이 얽매이고 묶이게 되는 거예요. 근데 결혼을 해서 잘 사느냐? 물론 이제 나이도 어리고 오로지 사랑을 추구하는 사랑만이 삶의 의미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굉장히 좋겠죠. 사랑에 이제 신혼 생활을 하면서 깨를 볶고 이렇게 사랑, 이 세상에 완벽한 사랑이다라고 그렇게 좋겠지만, 근데 이 사주에 드러난 남자는 많잖아요. 이렇게 많이 있기 때문에 어느 남자든 의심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의처증에 시달리는 거죠. 이렇게 외모도 좋고 성격도 좋고 누구한테나 사랑을 받는 사람이기 때문에 정작 남편은 늘 불안한 거죠. 그래서 항상 이 간섭하고 의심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 본인은 이제 이 운은 운에서 얽매인 운이 왔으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그 얽매인 생활을 하지만 지금 이제 28살이니까 을묘대운의 끝 무렵에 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또 그런데다가 올해가 을사년이 되죠. 을사, 내년이 병오, 또 관운이 이렇게 강하게 들어와요. 그러면은 더 이상 이제 이 남자한테 실증을, 이제 첫 번째 남편한테는 실증을 느끼고 한눈을 파는 거죠. 사오미, 화운이 강하게 들어오니까 이제 한눈을 팔게 돼요. 근데 이제 이 운명이라는 게 참, 그러니까 너무 예뻐서 오히려 인생이 잘 안 풀리고 팔자가 세진 그런 <laughs> 경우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을묘대운이 지나면 지금 이제 끝 무렵이니까 요 사오미 운이 됐죠. 이제 병진대운이 되잖아요. 31살. 그러면은 일단 이 병화가 일간하고 합을 하죠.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이제 이 배우자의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변화가 생기는 거예요. 근데 지지 또 이 진토가 이 원국의 신금과 자수가 있는데 진이 오니까 신자진 삼합이 되니까 원래 있던 그 화는 꺼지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요때 남편과 사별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남편과 사별을 하고 이제 새롭게 다른 이성을 만나서 또 이제 인생을 새롭게 산다거나 이렇게 하는데, 근데 그 뒤로 계속 관운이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이 자월에 태어났으니까 조후상 이 화운이 오면 좋지 않느냐. 보통 일반의 경우에는 이렇게 자월에 태어나면 조후가 좀 중요해요. 그래서 이런 화운이 오면 좋은데, 근데 이 사주는 특이하게도 신약한 데다가 사주에 또 관이 많은데 이렇게 화운이 오게 되면 인생이 이제 고달파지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이 남자 저 남자 품을 이렇게 전전하다가 결국은 말로가 좋지 않은 좋은 그 마무리를 할 수가 없는 그런 사주인데요. 이제 28살의 나이인데 이렇게 예쁜 외모를 갖고 태어났으면 좀 더 인생을 멋지고 화려하게 이렇게 살았으면 좋은 그런 사주인데, 합이 너무 많다 보니까 외모와는 상관없이 아주 그 정에 헤프고 기구한 팔자가 된 거죠. 이렇게 합이 많아도 너무 많은 이런 경우도 문제가 되지만, 또 사주가 충이 많다거나 이런 경우도 문제가 되죠. 또 이 충이 많으면 변화 변동이 많고 그런 변덕을 많이 부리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충이 너무 많아도 안 좋지만 합이 이렇게 많아도 너무 합이 많은 경우도 인생이 결코 순탄할 수가 없다. 그래서 이렇게 합이 많은